팔 장 이 절 구조물의 진동입니다. 아, 제팔 장 파랑진동은 파랑하중을 먼저 했고요. 파랑하중에 의한 구조물의 진동이 제이 절입니다. 제이 절은 개요와 모리슨 방정식, 하중계수, 선형 모리슨 방정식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 모리슨 방정식은 구조물에 작용하는 파랑하중을 구하는 식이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각종 계수들, 그 다음에 상대 운동을 한다. 구조물과 파랑이 상대 운동을 할 때는 비선형 모리슨 방정식이 되는데, 비선형 모리슨 방정식을 선형 모리슨 방정식으로 바꾸는 방법이 사 절입니다. 팔 점 이 절 구조물의 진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팔 점 이 절 구조물의 진동입니다. 아, 일 절 개요입니다. 수중 구조물에 작용하는 파랑의 힘, 파력은 압력과 항력으로 구분할 수 있고요. 압력과 파력의 기여도는 파랑 조건과 수중 구조물의 기하학적인 형상에 따라 다릅니다. 수중 구조물과 파랑의 상호작용은 구조물과 파랑의 상대적인 크기에 영향을 받는데요. 예를 들어서 구조물의 직경이 실린더형, 어, 구조물이 수중에 있다고 했을 때 에, 구조물의 직경을 D라고 하고 파장을 람다라고 했을 때, 그림에서 잘 보면요. 어, 구조물의 직경을 D라고 하고 파장을 람다라고 했을 때, 예, 이 람다가 람다분의 D, 람다분의 D, 구조물에 비해서 파랑이 크냐 작냐에 따라 가지고 만약에 파랑이 충분히 큰 파랑이 온 경우, 구조물에 비해서 그런 경우는 수중 구조물에 의한 파랑의 회절과 diffraction이라고 부르는데요. 반사 등과 같은 파랑 변형을 무시하고요. 만약에 파랑에 비해서 구조물이 크다, 예? 파랑이 그렇게 크지 않고 구조물에 비해서 항상 구조물에 부딪힌다 라고 하면은 파랑 변형을 고려해야 한다 입니다. 파랑, 이게 요거는 이제 디엔브이지엘 이천십육 년도 어, 해양 해상풍력 설계 기준에 나온 건데요. 에, 람다분의 D분의 람다, 파랑의 크기에 따라서 작은 경우는 파랑의 변형을 고려해야 되고, 작다 크다의 기준을 대충 오 정도 하고, 만약에 파랑이 구조물에 비해서 그렇게 크다라고 고려, 구조물이 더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면은 항력과 관성력, 관성력에 관련된 것이 압력이고 요거는 항력입니다. 어, 물론 람다 H분의 람다 H가 아, 크고 뭐 이런 경우는 이게 에, 쇠파에 요즘은 파가 무너진다는 얘기죠. 요 이상이 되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너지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어, 거기 항력, 관성력 혹은 파랑의 변형을 고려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단면의 크기가 파장, 단면의 크기에 비해서 파장이 큰 경우, 다섯 배 이상 되는 경우, 작은 경우 두 가지에 대해서 비교를 했고요. 큰 경우에 대해서는 어, 말뚝을 통과할 때, 만약에 해상에 있는 파이프를 통과할 때 에, 직경의 파장은 직, 말뚝 직경의 이 정도로 크기 때문에 말뚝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것처럼 그냥 정상류처럼 그냥 뚫고 지나간다는 얘기죠. 이 경우 말뚝을 작은 수중 구조물이라고, 가늘고 작은 수중 구조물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상호작용을 무시하며 어, 수중물에, 무시하여 수중 구조물에 작용하는 파력을 구할 수가 있고요. 이 경우 말뚝에 작용하는 파랑의 효과를 계산하긴 하지만은 어, 말뚝이 파랑에 미치는 영향은 없다고 가정, 상호작용이 없다는 얘기죠. 파력은 말뚝이 위치한 곳에서의 단순한 어, 정적인 하중으로 가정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단면의 크기에 비해서 파랑이 작은 경우, 에, 여기 오보다 요런, 요런 경우죠. 요런 경우에, 요런 경우는, 어, 작은 파장을 갖는 파랑에 떠 있는 platform의 경우 platform 주위 또는 아래로 전파하지만은 많은 파랑들이 platform, 해상 platform이죠. 반사가 된다. 이 따라서 이러한 파랑 변형을 파력 산정에 필수적으로 고려해야 한다. 에, 다음 그림은 이렇게 수직 실린더에 에, 뭐 해상에 돌출 때 해상 풍력 같은 경우죠. 에, 파력의 주요 성분을 나타내는 겁니다. 에, 파장이 작을 때는 파랑의 변형을 고려해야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항력과 관성력을 에, 구해서 하중으로 작용시키면 된다 입니다. 팔 점 이의 이 절 모리슨 방정식입니다. 모리슨 방정식. 천구백오십 년도에 모리슨과, 어, 모리슨이 낸 논문에 나온 방정식인데요. 작은 수중 구조물의 경우, 작다란 얘기는 파랑의 크기에 비해서 작은 경우에 에, 파랑 변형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만약 수중 구조물인 경우에 에, 직경이 파장의 오 퍼센트 미만, 즉 D분의 람다가 이십보다 큰 경우 어, 이 가정이 유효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예, 근사적인 것 같아요. 좀 전에 D분의 람다가 오라는 것을 앞에서 했죠. 이렇게 오, D분의 람다. 그런데 또 다른 연구에 의하면, 핸드북에 의하면요. D분의 람다가 일보다 크면은 모리슨 방정식, 변형을 에, 서로 간의 변형 상호작용이 없다라고 해가지고 어, 그런데 D분의 람다가 육보다 작으면은 서로 변형을 주니까 회절 이론을 적용한다라고 이렇게 이천오 년 핸드북에 나왔는데요. 그래서 요걸 보면 또 D분의 람다가 이십보다 큰 경우에 이러한 경우에 모리슨 방정식 이십보다 큰 경우, 여기가 대충 이십이 되는가 보죠. 어, 예, 큰 경우 모리슨 방정식을 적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가정을 만족하는 대표적인 작은 수중 구조물로는 파일, 예, 강관이죠. 플랫폼의 수중 부재, 물에 잠긴 부재, 파이프라인, 그 다음 계류선, mooring, 딱 잡아주는 거 있잖아요. 케이블. 이러한 작은 수중 구조물에 작용하는 파력을 산정하기 위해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식이 모리슨 방정식인데요. 이것은 반경험식이다. 반은 이론이고 반은 경험식이다. 그러면 물에 잠겨있는 모리슨 방정식 같은 경우는 플랫폼 혹은 수중에 잠긴 구조물에 대해서 파력을 산정하기 위해서 제안된 식인데요. 수중에 담긴 강제 재킷 플랫폼의 예입니다. 한번 볼까요? 멀리 엄청나죠? 아, 강관이 이렇게 잠겨져 있고요. 강관에 작용하는 파, 파에 그냥 파장이 엄청난 거, 엄청나게 칠엠파이긴 하지만 파장이 엄청 크네요. 네. 자, 여기에 작용하는 모리슨 방정식을 유도를 하겠는데요. 모리슨 방정식은 관성력과 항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inertial force, 그 다음에 drag force, 정수압은 포함되지 않는다. 나중에 별도로 고려해 줘야겠죠. 어, 관성력은 구조물에 작용하는 압력하고 관련이 있고요. 항력은 구조물과 유동의 마찰 또는 박리와 관련이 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성력과 항력을 고려합니다. inertial force, drag force. 이렇게 수중에 잠긴 고정돼 있고요. 일부가 어, 수면에 돌출돼 있고 파랑이 지나가는데 파랑의 파장이 충분히 길다. 뭐에 비해서? D에 비해서 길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작용하는 하중은 H, G만큼 떨어진 거리에서 작용하는 하중값은 얼마다? 이건 위에서 봤을 때 평면도 원주형에서 이렇게 작용하는 하중이 얼마냐라는 것을 구하는 겁니다. 수중에 놓인 연직 실린더, 직경이 D인 연직 실린더의 파력을 산정하기 위해서 모리슨 방정식을 유도하였습니다. 무한 유체, 끝이 경계가 없다는 얘기죠. 무한히 흐르는 유체의 원형 실린더의 주위에 흐르는 이상 유체의 속도 포텐셜은 다음과 같이 이론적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속도 포텐셜이란 것은 이것을 그 미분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파이 값을 X 방향으로 미분한다 그러면은 X 방향의 속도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Y 방향으로 미분한다 라고 하면은 Y 방향의 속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속도 포텐셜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렇게 속도 포텐셜을 이제 실린더의 직경, 어, 직경과 어, 이렇게 좌표 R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어, 그 U는 어, 수립자의 속도 앞에서 나왔나요? 요게 이렇게 여기에 속도입니다. U 어, 속도이고, 그래서 실린더 형태로 봤을 때 R과 세타 방향으로의 에, 속도는 어, R 방향이라는 것은 법선 방향이죠. 법선 방향으로서의 속도는 없죠. 어, 얘가 흐르지 않죠. 뚫고 지나갈 수 없으니까요. 대신 접선 방향으로서의 속도는 있습니다. 그 접선 방향으로서의 속도는 U세타, 어, 중심 방향으로서의 유속은 유알, 값은 영이고 접선 방향으로서의 속도는 어, 기하학적인 요 형상 세타 값을 이용해 가지고 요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베르누이 방정식 이걸 이용하면은 서로 압력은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 우리가 수리학에서 배웠던 거입니다. 에, 여기는 관성, 가속도 항이고요. 질량 곱하기 가속도, 그 다음에 속도의 자승, 그 다음에 포텐셜, 로지 H, 예, 이렇게 요 제일 뒤에 들어가는 건 임의의 베르누이 상수입니다. 그래서 요것을 이제 압력항을 구하기 위해서, 파력을 구하기 위해서 유체 압력을 원주 방향으로 적분을 했습니다. 이게 돌아가면서 적분한 거죠. 어, 파이에서 마이너스 파이까지 삼백육십 도를 돌려가지고 적분을 했더니, 압력을 구했더니, 에, 다음과 같은 수식이 나왔고요.
예, 유도는 생략하겠습니다. 여기서 속도 포텐셜, 실린더 표면에서라는 것은 반경이 이분의 D, 직경의 반인 경우에 속도 포텐셜은 앞에서 값이, 앞에서 여기서 있던 값이 이렇게 되고요. 예, 이렇게 나오고, 요것의 속도 포텐셜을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가속도가 됩니다. 아, 에, 예, 요 앞에 예, 가속도 항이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그거를 해가지고 대입을 시켜보면은 최종적으로 파력의 수평 성분은 다음과 같이 나왔습니다. 예, 이것은 어, 속도의 속, 가속도 항에 비례함으로 관성력이라고 하는데요. 압력이 관성력에 마찬가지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 관성력, 우리가 관성력이란 것은 질량 곱하기 부피 곱하기 가속도인데, 이렇게 물에서 배제된 구조물에 물에 구조물에 의해서 물에서 배제 구조물에 의해서 배제된 물의 부피를 의 두 배 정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의 부피에다가 우리가 보통 엠에이라고 했는데 요것의 두 배더라. 사분의 파이 디 자승인데 단면적이 여기는 이분의 파이 디. 따라서 위의 식을 일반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물에서 배제된 어, 관성력 사분의 파이 디 자승에다가 그곳에 일에다가 추가적으로 더해준 거. 원형 실린더인 경우에 요것의 두 배니까 씨에이 값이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배가 되는 거죠. 요것을 부가 질량 계수라고 합니다. Added mass, added mass coefficient인데 부가 질량이라고 하는 거죠. 물에 의해 가지고 질량 효과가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일 플러스 씨에이 값을 씨엠이라고 하고요. 관성력 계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관성력 계수 곱하기 이렇게 물의 구조물에 의해서 배제된 물의 질량에 의한 관성력의 씨엠 값을 곱해주게 됩니다. 이 씨엠 값은 이 씨엠 값은 원형 실린더 단면인 경우에 이이고 그 다음 직사각형 단면인 경우에 이 점 오이고 이런 값들이 뒤에 테이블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삼각형일 때 뭐 이렇게 돼 있는 경우 뭐 이 점 이, 예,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원형 단면일 경우가 가장 작은 예, 관성력을 갖게 됩니다. 관성력, 어, 실린더에 작용하는 압력을 구했고요. 그것을 관성력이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항력인데요. 이상 유체를 가정해서 관성력을 구하였지만은 실제 유체에는 항력도, 항력이란 것은 저항력이란 뜻이죠. 저항력이 존재하고 저항력은 표면 항력과 표면의 마찰, 그 다음에 형상이 생긴 것 때문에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항력은 모두 속도의 자승, 제곱과 레이놀즈 수, 기하학적인 형상, 조도, 어, 거친 정도죠. 의 함수로 경, 경험 계수들에 비례하며 하나의 수식으로 나타낼 경우는 이분의 일 로 V의 자승에다가 씨디 값, 항력 계수를 곱해줍니다. 이 씨디 값은, 항력은, 항력 계수는 굉장히 경험적인 값입니다. 표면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다 다르니까요. 그래서 이런 곳은 어, 저항이 좀 적은 것 같고 저항이 좀 큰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항력 계수가 각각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단면의 형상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항력이 예, 증가하느냐, 저항이 적은 거죠. 이건 항력 계수가 적, 적겠죠. 이놈보다는 요놈이 적겠고요. 물이 잘 흘러가니까 요놈이 저항이 제일, 제일 클 것 같습니다. 예, 단면적은 뭐 서로 같은 요놈하고 요놈은 같다고 할지라도 생긴 모양에 따라 가지고 어, 서로 어, 저항 계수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항력 계수. 항력 계수에 대해서 저, 어, 정리는 하중 계수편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따라서 앞에서 구했던 관성력과 항력을 모두 더하게 되면은 이렇게 파력이 발생합니다. 파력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파력은 관성력과 어, 항력의 합이고 앞에서 구했던 관성력과 항력을 더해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 방정식을 모리슨 방정식이라고 그러고요. 여기서 해당되는 U 값은 어, 수립자의 속도 그리고 du dt 값은 가속도인데 실린더의 중앙 지점에서 실린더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가정하고 계산한 거고요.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실린더도 같이 떨리고 있다, 아, 떨리고 있다 그러면은 이게 저항이 상대 운동으로 나타나니까 이렇게 상대 가속도, 상대 속도로 나타내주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를 상대 운동 모리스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에, 관성력과 항력의 최대값을 구해봅니다. 최대값을 구하는데 이것이 항력의 최대값과 관성력의 최대값이 동시에 발생하지 않는다. 실질적으로 구해보면은 이게 에, 그렇죠. 이거는 속도에 비례하고 이거는 가속도에 비례하는데 속도의 최대값과 가속도의 최대값은 서로 위상차가 있으니까요. 어, 구십 도 이상 차가 있으니까 동시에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 유속을 구해가지고 여기다 직접 대입시켜 봅니다. 대입시켜 보면은 유속은 앞에서 이런 수식들이 나온다라고 했고요. 대입시켜 보면 최대값들은 다음과 같이 되고요. 최대값이 발생하는 시점, 시점은 어, 관성력은 이분의 파이에서 발생하고요. 여기서 어, 항력은 영에서 발생합니다. 서로 위상차가 구십 도 이분의 파이만큼 되는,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은 여기에서 어, 파란색은 관성력이고 요 dashed line은 에, 항력인데요. 서로 구십 도 위상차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개를 합친 것이 실질적으로 보라색이 빨간색과 파란색을 합친 보라색이 에, 실질적으로 파력입니다. 파력. 파력으로 있고요. 서로가 시간에 따라서 들쑥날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그림에서 잠깐 보면은 관성력이 최대가 될 때요. 예, 항력은 최소가 되고요. 항력이 최대가 될 때 관성력은 최소가 됩니다. 서로 최대값, 최소값이 서로 다른 거죠. 그래서 관성력의 최대값과 항력의 최대값의 비율을 구해보면은 다음과 같은 수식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수식. 이 수식을 잘 보면은 앞에 씨엠과 씨디란 것은 단면의 형상과 유속 이런 것에 대해서 이미 일반적으로 실험에 의해서 주어진 값이고요. 일정한 값입니다. 그래서 요 누가 어, 관성력과 항력의 비율은 요 케이씨라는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쿨리칸 카펜터스수라고 부릅니다. 라고 해서 요 수식은 요 수식을 쿨리칸 카펜터스라고 해서 이렇게 되는데요. 주로 입자의 속도와 파장의 주기의 비율로 나타나는데요. 속도가 무지하게 빠르다. 빠르다 그러면은 이 값이 커지게 되니까 커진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상대적으로 항력이 무지하게 크다는 얘기고요. 이 값이 작다라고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분모가 커지니까요. 항력보다 관성력이 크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쿨리간 카펜터스 수라는 것을 실질적으로 항력과 어, 관성력 어느 것이 더 크느냐의 비율을 나타내는 걸로 어, 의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어렵죠? 예, 어렵습니다. 그래서 쿨리간 카펜터스도 유속에 관련돼 있고요. 거기에 관련된 것은 우리가 늘 얘기해왔던 레이놀즈수, 레이놀즈수 누분의 브이디라는 속도와 관련된 수. 예. 정상유인 경우에 항력이 크고, 그래서 정상유인 경우에 항력이 크고, 예. 상대적으로 실린더 직경에 비해서 수립, 수립자가 상대적으로 조금 움직인 경우는 항력 성분보다는 관성력이 크다.